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찬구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조선 역사 왜곡과 비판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이 평양 한사군, 우리가 여러분 교과서에도 한사군이 뭐 어디냐 하면서 우리가 배운 기억이 있고요. 근데 이 한사군이 사실은 문제가 많습니다. 오늘은 한사군설을 중심으로 뭐가 잘못됐는지 우리가 한번 비판을 해보겠습니다. 평양 한사군설이 주목받은 이유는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일제가 조선을 침략할 때에 그 침략의 명분을 만드는 데 있어서 좋은 빌미가 됐어요. 뭐냐? 우리 조선은 과거에도 2000년 전에도 중국 한사군, 중국이 식민지 지배를 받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지배를 받아도 돼. 식민지 지배를 한번 받았으니까 <laughs> 지금 받는 게 뭐가 이상하냐라고 자기들 식민지 이론을 이 한사군에 대입해서 우리 역사를 왜곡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이 한사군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마지막 시간 보겠습니다. 앞 시간에 말씀드렸죠. 요동, 요서에 있던 위만 정권을 결국 이제 위만 정권이 망하면서 그 자리에 중국 한무제가 한나라가 한사군을 설치했는데 그 한사군이 어디에 있었느냐 요걸 말을 하려면은 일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선 이 한반도 평양에 있었다고 해야, 평양이든 서울이든 어디 가까운 데 여기 한반도에 있었다고 해야 일본이 한반도를 지배할 명분이 서잖아요. 그런데 이 한사군이 저 멀리 요동 요서에 저 멀리 있었다면은 말하기가 거부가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애들이 역사를 왜 조작하는데 이 한사군을 평양으로, 이 대동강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가 바로 한사군이었으니까 너희들도 우리의 지배를 받는 거야 라는 논리를 개발한 게 바로 평양 한사군설 또는 뭐 대동강 한사군설 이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 군국주의 학자들이 열심히 열심히 이 논리를 개발을 합니다. 시라도리 구라키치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어요. 특히 이제 역사 한사군의 설치 과정, 한사군의 영역들을 식민지 지배 논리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게 되죠. 그 다음에 스다 소키치도 마찬가지고 해수를 압록강으로 정해서 한사군이 어디 있었느냐, 압록강 이남에 있었다. 요렇게 이제 위치를 자기들 멋대로 이제 비정을 하면서 그 논리 이제 평양 한사군설을 개발을 합니다. 그 다음에 도리유조, 이는 평양 대동강에 낙랑군 고분이 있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고요.
이나바 이와키치는 뭐라고 했느냐? 그 우리 역사에 나오는 위만의 왕험성은 대동강 토성리인데 그 토성리가 바로 낙랑군 조선현이 낙랑군의 핵심 치소인 조선인이 있는 곳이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점점 점점 평양 한사군설을 점점점 구체적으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처음에는 압록강 이남에 있었다 하다가 그 다음에 대동강에 있었다 하다가 구체적으로 어디예요? 대동강 토성리에 있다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자꾸 서술하면서 그 자리가 바로 낙랑군 조선현이 있었던 자리다. 이렇게 이제 우리 역사를 하나하나 하나 1단계 1단계 1단계씩 왜곡에 들어오기 시작해서 결론이 뭐냐? 한사군이 뒀던 곳은 저 요동이나 요서가 아니라 한사군은 한반도 안에 들어왔는데 결국 어디로 들어왔냐? 쭉 마지막에 대동강 토성리가 바로 한사군이 있었던 자리다. 그 중에 특히 낙랑군이 있었던 자리다. 이렇게 이제 역사를 조작을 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평양 대동강 한사군설은 중국이 기초를 깔아놨고 또 일본이 그 공범 역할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한사군설은 중국과 일본의 그러한 어떤 관계에 의해서 우리 역사가 아주 가장 상처를 많이 받은 겁니다. 한사군은 그러니까 108년은 아까 서기전 BC 108년은 바로 위만조선이 망한 때거든요. 그 위만조선이 망했으니까 그럼 위만조선이 한무제에 의해서 망했으면 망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지 그게 우리 역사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겁니까? 근데 그것을 평양으로 끌어다 놓고서로 바로 고조선이 망한 거야 라고 해놓고서로 낙랑, 임둔, 진번, 현도가 이 한사군을 이 한반도 일대에 두었다. 그렇게 지금 역사를 왜곡하면서 소위 말해서 그것이 뭐냐? 그동안에 있었던 재요동설, 한사군이 요동에 있었다. 재요동설이 아니라 그것을 수정해가지고 한사군은 평양에 있었다. 재평양설이라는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것이죠. 그럼 재요동설이라는 게 뭐냐? 본래 이제 중국 측 사서 이 후한서에 보면은 최인의 주석에 장잠현은 낙랑군 소속인데 그 땅은 요동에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중국 문헌에 보면 낙랑군이 어디에 있다는 얘기죠? 중국 문헌입니다. 후한서 책에 이 낙랑군은 요동에 있다 그랬어요. 이때의 요동은 지금의 요동이 아니라 요서예요. 옛날 요서. 지명이 이동해서 요동이 요서가 됐는데 원래 그러면 한사군 낙랑이 어디에 있었다는 얘기죠? 지금의 요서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서라는 건 어디죠? 지금 나나강, 또 갈석산, 산해관이 있는 곳, 거기가 요서잖아요. 그러면 그 일대에서 낙랑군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 요동. 그게 재요동설이에요.
그런데 요 재요동설이 틀렸다 하고서로 뭐라고 합니까? 평양에 왔다. 그것이 한사군 재평양설이죠. 중국에 있는 원문을 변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럼 원문에 또 하나 보겠습니다. 한사군은 지금의 평양 일대가 아니다. 그런데 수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수경이라는 중국의 그 여러 강들에 대한 역사 문헌적인 그 지리를 고찰한 책인데요. 이 수경이라는 책에는 뭐라고 했냐면 패수는 낙랑군 누방현에서 나와서 동남쪽으로 임피현을 지나 동쪽 바다에 들어간다. 동쪽 바다로 들어간대요. 패수를 아까 어디로 봤느냐? 패수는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은 패수가 뭐 압록강이다, 아니면 뭐 대동강이다, 이렇게 여러 가지 학설이 있는데 아무튼 이 패수라는 강이 어디로 들어가냐? 동쪽 바다로 들어간대요. 그러면은 우리 대동강이나 압록강이 동쪽 바다로 들어가나요? 대동강이 어디로 내려오나요? 서쪽이죠. 대동강은 서쪽 바다로 들어가지 동쪽 바다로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논리대 중국 이 수경이라는 책이 논리대로 보면은 패수는 동쪽 바다로 들어가니까 일본 사람들이 말하는 대동강은 아닌 거죠. 지리적 요건이 틀리잖아요. 대동강은 서쪽으로 흘러 들어가지 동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동쪽으로 흘러 들어오는 뭐 난하든 이쪽 북경 쪽이든 이쪽에서 천진이든 북경이든 이쪽에서 동쪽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걸 생각을 해야 되지, 대동강은 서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혀 이 논리 자체가 성립이 될 수 없는 거죠. 또 범협에 의하면 이때의 요동은 지금의 요서이므로 현재의 갈석산 부근이다. 현재의 갈석산 만리장성에 있는 산해관 이쪽이 바로 그 당시의 요동이고 지금의 요서다 이 얘기죠. 또 후한서 또 다른 원문에 보면은 광무제기에 보면은 낙랑군은 옛 조선국이다. 요동에 있다. 요동에 또 다른 중국 문헌에 요동에 있다고 이렇게 나오죠. 요동에. 그런데 한국의 실학자들도 이 문제 가지고 이제 엄청 그 논란이 많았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우리 조선 말기에 나온 실학자들은 우리 역사를 바르게 연구했을 것이다. 그러한 선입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실학자들도 한계가 있어요. 조선 초의 학자들처럼 조선시대 성리학의 틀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뭐 정약용, 뭐 한백겸 이런 사람들은 아, 우리 역사를 잘 봤을 것이다. 뭐 우리 역사를 잘 서술했을 것이다. 중국의 사대주의를 하지 않고 잘 정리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개인 개인 틀리지만은 정약용도 한사군은 평양에 있다고 봤어요. 그런데 이익이라든가 성호 이익이라든가 연암 박지원은 요동에 있다고 봤어요. 한사군이.
사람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무조건 실학자들은 우리 역사를 잘 봤을 것이다라는 것은 여기서는 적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은 갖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역사를 본격적으로 이 한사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연구한 신채호 정인보는 한사군은 요동에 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요동이라고. 그러니까 독립운동 계열에서 와서야 실학자들도 미처 보지 못한 것을 독립운동에 일제 넘어와서 이제 일제가 이제 식민지 할 때 조선 총독부에서 출세하고 조선 총독부 이론을 받아들인 식민사학자가 있는 반면에 그거에 반대하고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은 조선 총독부 학설을 수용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신채호 같은 분은 한사군은 요동에 있었다. 요동은 이건 뭐 한사군이 요동에 있었다. 그러니까 평양이 아니라는 얘기는 아주 특별한 학설은 아니에요. 이건 뭐 당연한 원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아주 뭐 위대한 발견을 한 것처럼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원문을 원문대로만 보면 평양이 아니라, 평양은 등장하지도 않아요. 평양이 아니라 요동이라 막 요동에 있었다. 그냥 이건 원문에 중국 뭐 지금은 이제 인터넷에 중국 문헌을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 뭐 이건 뭐 과거에는 중국 원서를 사마천 사기니 뭐 후한서 한서 같은 중국 역사책을 본다는 게 그건 뭐 거의 불가능했지만 이제는 뭐 모든 인터넷에 다 올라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보고 누구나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건 뭐 아주 삼척동자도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이제. 그럼 한사군은 어디에 있었다? 중국 자기들이 쓴 문헌에 요동에 있었다. 근데 이때 이 요동은 언제냐? 지금 현재의 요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에 모든 역사 중국 그 25사가 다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면은 우리 학자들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학자들은 요동이라고 원문에 나와 있는데 뭐라고 합니까? 교치설을 내세워가지고 교치설은 이동을 했다는 거예요. 이동을 했다. 여기 있다가 저기로 갔다. 아, 그게 그 한사군이 이게 이동이 가능할까요? 뭐 그런 아주 잘못했다. 우리가 역사 해석을 잘못했고 조선 총독부 학설을 잘못 받아들였다. 이것은 조선 총독부가 주장했던 이 식민사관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그 잘못을 시인하는 게 아니라 왜 원문에 있기 때문에 원문대로 우리가 다시 해석을 하면은 우리가 얘기했던 이 평양 대동강설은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고쳐야 된다. 우리가 역사 해석을 잘못했습니다 라고 학문적인 양심 고백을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교치, 그냥 이동해서 뭐 평양에 있다가 뭐 요동으로 갔다든가 뭐 이렇게 이동을 한 것이다라고 좀 변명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말이 성립이 안 되고 우리 역사를 너무나 가볍게 대하는 그런 잘못된 것이라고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학설은 잘못된 학설이라고 말을 해야 되지 엉뚱한 교치설이라는 이름으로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면 안 된다. 아니, 이것은 뭐 이제는 누구나 이제 삼척동자도 다 아는 거기 때문에 이걸 거짓말할 수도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한사군설은 결국 평양이 아니라 요동에 있었고, 요동이라는 우리가 말하는 요동은 바로 요서지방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제가 식민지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평양으로 끌어들였다. 이것은 잘못됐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지도를 보겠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은 일제 식민지 통치 기간 동안에 한사군의 위치를 어떻게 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지도는 쓰다 소키치가 지도 그린데요. 한사군이 어디에 있었느냐? 압록강 이남에 있었다. 압록강 이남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이건 처음에 1913년에 이건 그린 지도입니다. 그 다음에 1915년에는 평양 대동강이 이쪽인데 대동강인데 대동강 중에서도 남쪽이라는 거예요. 남쪽. 북쪽이 아니라 이 남쪽에 낙랑군의 치소가 있었다. 대동강, 이 대동강인데 이 남쪽에 있었다 얘기예요. 남쪽에. 이쪽 여기가 남쪽이죠. 이쪽 남쪽 지방에 대동강 남쪽이 바로 낙랑군의 중심 핵심부가 여기 있었다. 이것이 이제 1915년 총독부에서 고적도보를 발간할 때 이 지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압록강에서 대동강으로, 대동강에서 토성리, 이 남쪽으로, 남쪽 토성리로 나오겠죠. 이것은 1956년 이병도의 국사대관에서 말한 낙랑군입니다. 평양, 대동강, 그 다음에 뭐 이병도는 이제 뭐 청천강이니 뭐 여러 가지 했지만 아무튼 그 위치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요 일대가 이제 낙랑군이고 여기가 현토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중학교 교과서 또 고등학교 교과서에는 우리 중고등학교 역사 교과서에는 낙랑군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평양 대동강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것이 지금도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학교 역사책인데요. 이 잘못된 논리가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지금까지 이게 살아 있습니다. 이 한사군설은 110년 동안 우리 민족의 심장에다 대못을 박는, 이 민족의 심장에 못을 박는 것처럼 큰 상처를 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림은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낙랑군 표시예요. 아주 착실하게 국립중앙박물관에 낙랑군이라고 넣었어요. 그러니까 낙랑군은 뭡니까? 한사군이죠. 한사군은 뭡니까? 한나라가 설치한 식민지잖아요. 근데 우리 역사하고 이게 무슨 관계 있나요? 우리 역사하고 관계가 없죠. 한나라에 설치된 식민지인데 그것을 왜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다가 요 낙랑이라는 표시를 할까요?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 이 설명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 보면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현재. 한반도 서북한 지역에 설치된 낙랑은 동북아시아 교역 및 교류의 창구였으며 주변 국가들이 고대 국가로 전환하는 과정에 긍정적, 부정적 영향을 미쳤다. 이게 대한민국 국립중앙박물관의 낙랑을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뭡니까? 첫째는 한반도 서북한 지역에 낙랑군이 설치됐는데 이 낙랑군이 있어서 동북아 교역과 교류의 창구 역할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 국가들이 고대 국가로 발전하는데 아주 그런 어떤 전환하는 과정에 있어서 뭐 긍정적, 부정적 영향을 줬다는 이게 아주 이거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주변의 나라들이 고대 국가로 발전하는데 낙랑군이 기여를 했다. 그러니까 한반도 안에 있었기 때문에, 한반도 평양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 지도에다 이걸 낙랑을 표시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낙랑은 어디 있었나요? 요서에 있었죠. 중국 한나라가 식민지 지배를 한 곳이죠. 저는 우리 역사의 범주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 저렇게 국립중앙박물관에는 남의 역사를 말하듯이 아무런 꺼리낌 없이 이렇게 지금 우리 역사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박물관이 이렇게 하니까 중국 국가박물관에는 한사군을 뭐라고 했느냐. 마찬가지죠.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중국은 잘 됐죠, 뭐. BC 108년 서한 정부가 한반도 북부와 중부에 낙랑, 현도, 진번, 임둔 4개 군을 설치했다. 역사는 한사군이라고 칭한다. 한반도 남부 지역에 세계의 불악연맹이 형성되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주 이 한사군이 들어와서 우리 고대사를 아주 긍정적으로 이렇게 역사가 발전하는데 긍정적인 기여를 한 것처럼 중국에서는 중국 국가박물관의 한사군 표신안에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이것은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그냥 국립중앙에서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우리가 한사군을 부정하면 중국은 쓰지 못하겠죠. 근데 우리가 한사군을 열심히 우리 박물관에 써주니까 중국 국가박물관에도 이렇게 자랑스럽게 한사군을 아주 자기네 역사에 자랑스럽게 자기네 박물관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백제, 신라, 가야로 발전해 한반도 남부의 고대 국가 기초를 이루었다. 뭐 우리 박물관의 설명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지금 사실은 우리 역사를 심하게 이제 왜곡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한사군의 진실을 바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진실은 뭐냐? 제가 이제 윤내현 교수의 학설을 빌리겠는데요. 뭐 윤내현 교수 한 분만 그런 건 아니지만은 가장 이 한사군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연구해 왔기 때문에 제가 일단 윤내현 교수 학설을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사군은 평양이 아니라 요서 난하다. 여기는 보세요. 이 지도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요하 강입니다. 여기가 요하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은 요동이고 이쪽은 요서지요. 이 요서 일대에 위만조선이 있었고, 요 위만조선 자리에 여기에 이 자리가 바로 뭡니까? 여기에 낙랑군이, 한사군이, 낙랑군이 여기 위만조선 자리에 낙랑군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건 상식이잖아요. 위만조선을 한무제가 침략을 해서 멸망시키고 그 자리에다가 한사군을 뒀으니까 요 한사군의 위치는 이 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왜 이 위만조선이 이 평양으로 들어와서 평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동을 시켜가지고 역사를 왜곡하냐는 얘기죠. 이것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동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역사 자체를 부정하는 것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 윤내현 교수는 한국 사학계는 고조선, 위만조선, 한사군 등은 같은 지역에 존재했던 정치세, 평양에 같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죠. 평양이 아니라 고조선, 위만조선, 한사군이 평양에 같이 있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고조선, 기자, 위만, 한사군은 윤내현 교수님 말로는 어디입니까? 바로 이 요서에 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난하의 상류와 중류, 갈석산, 또 요하에 이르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다. 이것이 이제 윤내현 교수가 대표적으로 한사군의 위치를 밝힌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위만조선은 요서에, 그러니까 여기가 북경이네요. 북경의 동쪽, 여기 북경이, 여기가 북경입니다. 심양이 여기네요. 심양의 서쪽, 북경의 동쪽, 요 일대에 위만조선이 있었고 그 자리에 한사군이 들어왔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지도로 하면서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만조선과 한사군은, 위만조선 이후에 이제 한사군이 들어온 거죠. 그래서 위만조선과 한사군은 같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위만조선 기자, 위만, 한사군이 우리나라 학자들은 이 평양에 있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북한은 뭐냐? 이 요동에 있었다 보는 거예요. 여기가 요하 강이니까 북한은 요동, 이쪽 요동에 있었다고. 우리 민족사학계는 요서다, 요서. 이쪽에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제 지도상으로 이해가 됐죠. 우리나라 학자들은 평양에 있었다고 보는 것이고, 북한은 요동에 있었다고 보는 것이고, 아니다. 그 진실은 뭐냐? 한사군의 진실은 바로 요서 이쪽에, 이 북쪽에 요서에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오늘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고조선사 그 왜곡과 그에 대한 비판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 이제 한사군 소위 평양설, 평양 한사군설이 잘못됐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러한 네 강좌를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마지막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위만입니다. 위만을 어떻게 하느냐. 위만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한사군의 위치도 정해지기 때문에 위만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위만은 우리 역사에서 제왕 이승휴의 제왕운기 책에 위만은 준왕의 왕위를 찬탈한 참주다 그랬어요. 이것이 가장 명확한 표현이에요. 참주. 뭐 참자는 이게 뭐 참람하다, 뭐 이게 거짓스럽다, 뭐 분수에 넘친다, 뭐 이런 표현인데, 아무튼 찬탈한 참주 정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역사를 해야지, 이 참주 정권 찬탈자를 우리가 고조선 왕으로 이렇게 왜곡한 이 자체가 우리가 너무나 잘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고조선 고려 말기까지도 이러한 역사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분명히 이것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임조 선생은 단군은 신이 아니라 인간이다. 그래서 이걸 막 신으로 만들면서 신화처럼 해가지고 역사를 왜곡하는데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왕으로서 고조선을 건국한 왕으로서 인간으로서 바르게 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고조선을 막 신화처럼 해가지고 뭔가 이게 허황되고 그런 얘기가 있는 것으로 역사를 왜곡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우리 역사는 어떻게 되느냐? 고조선 부여, 북부여죠. 고조선 북부여, 고구려로 이루은 것으로 우리 역사를 해석해야 된다. 고조선 다음에 여기가 위만조선이, 이 부여 자리에 위만조선이 온 것처럼 해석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이 자리에는 고조선 북부여로 넘어온 거지 고조선이 위만조선으로 넘어온 것으로 가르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구려로 넘어가고, 이것이 우리 역사가 이렇게 발전해 온 것이지 여기다가 이 자리에다가 위만조선을 개입하면 안 된다. 이것이 이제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윤내현 교수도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고조선은 민족의식의 원천이다. 이 관점에서 우리가 고조선을 봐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조선을 바르게 보려면은 왜곡되지 않은 고조선으로 봐야 되는 거죠. 왜곡되지 않은 단군 조선으로 봐야 우리 고조선의 실체가 드러나는 것이죠. 왜 중요하냐? 한민족 문화의 원형이 바로 고조선에 들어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것을 바르게 알지 못하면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바르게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역사를 왜곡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고조선의 역사가 바로 서면은 우리가 그 다음에 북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의 역사까지 우리가 바르게 알 수 있는 것인데, 고조선 역사를 왜곡해 놓으니까 그 뒤 역사가 다 지금 흐트러져 있다. 그래서 고조선이 왜 중요하냐? 민족의식의 원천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 문화의 원형이 고조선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정체성이 고조선에 들어있기 때문에 고조선 역사를 바르게 해야 되는데, 그것의 가장 큰 장애가 뭐냐? 바로 위만조선이고 한사군 문제였다.
그 다음에 단군을 신화로 얘기하는 단군 신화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역사가 왜곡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우리가 잘못된 역사를 청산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울러서 이제 우리가 왜 고조선이 중요하냐? 하나의 고조선이 하나의 문명으로서 예를 들어서 수메르 문명, 뭐 이집트 문명, 뭐 인도 문명, 에게해 문명, 중국 문명, 뭐 아메리카, 뭐 안데스 문명, 이런 여러 문명이 있는데 지금 7대 문명이 있는데 고조선 역사를 바르게 연구하면은 우리 바로 고조선도 이런 세계 문명 속에 하나로 돼가지고 이제 8대 세계 문명이 될 수가 있다. 이것은 결코 고조선 역사를 과대 포장하는 게 아니라 이 고조선 이 역사를 진실을 파헤치고 우리 역사가 훌륭한 점을 우리가 바르게 드러내면은 우리 고조선 역사도 수메르, 이집트, 뭐 중국 문명에 못지않은 우리의 독립된 하나의 문명으로서 8대 세계 독립 문명으로서 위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우리가 고조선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 역사를 연구하고, 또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잘못 전수된 것, 잘못 배운 역사를 우리가 청산하는 그런 문제가 같이 따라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고조선의 잘못된 역사 바로잡자 이런 취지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